옆면을 한번 볼까요? 옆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게 왜 바깥에서 안을 뭐 안 보이게 해놨습니까?
네.
난 그거 좀 궁금했어.
구급차 같은 경우에는 안에 환자가 타고 있고 그 환자를 처치해야 하기 때문에 피도 많이 흘리는 환자가 있을 수도 있고,
네.
아, 옷도 찢어야 될 수도 있구나.
네. 네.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밖에서는 안 보이는 게
아, 되게 크다. 이 정도면은 진짜 나는 한 수술도 가능할 것 같은데.
가능은 하죠. 이게 수술 장비만 있다고 하면은.
이게 여기 회사 이름이잖아요.
네.
국가에서만 하는 건데 굳이 이거를 여기다 넣어야 됩니까?
아, 이 차량은 저희가 홍보 차량으로 제작한 차량이에요.
아, 홍보 차량이구나.
예.
아, 실제로 이제 실전에 들어가는 차량이 아니라,
아, 아,
네네.
어떻게 보면 이제 나 궁금했어.
그러니까 우리 태워줬지.
이런 건 이제 업체를 선정을 할 때 질을 보고 따집니까?
네.
양을 보고 따집니까?
여러 가지들을 다 보는데 요즘 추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실사용자, 이 차를 센터나 이런 데서 사용하는 실사용자가 차량을 보고 직접 구매하는 방식으로 보통 진행이 되세요.
네. 네. 아, 직접 사용할 직원이 와서, 아, 이걸로 할지, 아,
예. 아, 저는 이 차가 좋다라고 이렇게.
와우.
우리 거 써주세요 하면서 이렇게 한 5만 원 이렇게 지어주고 이런 거.
세상이 어떤 세상이네, <laughs> 지금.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네.
네. 저 위에 불은 뭔가요?
그 작업등이라고 가까운 곳에서 사고가 났을 때 환자를 뭐 처치하거나 할 때, 예, 밝혀주는, 네.
아, 이런 거니까. 아, 그래서 이제 이거 근데 불이 밝습니까? 좀 이렇게 좀, 한 요만한 서치를 켜야 되지 않나?
저녁에 보면은 생각보다 밝습니다.
상대 얼굴만큼 밝습니까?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네, 정말 해맑은 이거든.
<laughs>
이상해.
성격이 좋으신 것 같아요.
말이 좋아 성격이 좋은 거야.
<laughs>
예. 그렇습니다. 자, 이제 뒷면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아,
이 차는 저기 이렇게 하는 거 없습니까?
아, 위로 여는 건 없습니다.
아, 원래 나올 때부터 그런가요?
기존 차량 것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와우.
이건 뭐지?
후면 발판이라고 이제 노약자나 어린이들 같은
네.
아,
경우 좀 차량이 높기 때문에 발판이 나와서 발판을 밟고 올라갔습니다.
네. 원래 이걸 열면 자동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지금 시동을 꺼놔서 기능을 꺼놓은 상태예요. 네.
아, 기능을 끄는
아,
네.
상태. 이것도 그 사이렌 불빛이죠, 이게?
네.
이게 지금 몇 미터까지 보이는 거예요, 멀리서?
LED 같은 경우에는 직진성이 강해서 좀 생각보다는 좀 멀리 나가는 타입이에요.
네.
20m 이상, 뭐 한 100m까지도 충분히 보일 수 있는.
음,
아직 그 상대방 업체 측에서는 이 솔라트럭 구급차를 안 만들었습니까?
네. 아니, 구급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같이.
아.
아, 거기서도 만들고 여기서도 만들고.
예.
어, 근데 아내를 빨리 보고 싶어.
네. 자, 이제부터는 실내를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와보세요. 이것도 역시 여기서 만드는 건가요?
아니요, 이 제품은 이제 미국 페르노라고, 예, 사용은 가능하고요.
사용이 되는 겁니까? 네.
지금 이 제품은 이제 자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예.
네. 자동으로 한번.
어, 어,
이 원래는 이제 그 혼자서는 사용이 안 되고, 이 보시면 디스플레이가, 예.
네. 아, 이렇게 기다려야 됩니까? 응급해 구급 상황인데 지금
지금은 이제 꺼놓은 상태고 항상 켜져 있습니다.
켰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이거 쭉 잡아당기시는 거세요. 쭉, 예.
당기면,
어.
당기면 여기 이제 레버가 걸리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네.
네.
와우.
네. 이
예.
와우.
상태에서 쭉, 네, 이 상태에 걸리고, 네.
내리고.
네.
와우.
아, 이제 빼는 겁니까, 이제?
네. 이렇게 잡으셔서, 네, 빼보시겠어요? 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하는 거야?
예.
몇 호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근데 나는 저기, 원래 그 구급차에 쓰는 거 있잖아요. 저가형.
네.
이게 당기면 자동으로 탁탁 펴지는 거.
네.
그게 더 편하지 않습니까?
그게 좀 빠르고 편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게 왜냐면 구급 상황이니까 빠른 게 좋지 않나?
근데 이제 좀 다른 경우가 있는데 그것보단 이게 좀 안전성은 훨씬 더 높죠.
아무래도 이제 진동이라든지 이런 게.
예.
되게 많다, 이거.
아.
자, 누워봐. 누워봐.
응.
그렇지. 이렇게 사람 모양으로 눕고.
아, 무서운데?
상미가 이게 살이 많아서 이게, <laughs> 너, 나봐. 잠깐만 있어봐. 이거를 먼저 해야 돼.
네, 어깨끈, 예, 맞습니다.
이거 어깨끈 해가지고 같이 이걸 묶어야 되는 거예요.
네.
예, 이렇게 해서 넣어서
네. 어우. 구급대원 하셔도 되겠는데요?
하고, 몸뚱아리가 왜 그러냐, 부담스럽게. 아우, 많이 늘려야 되네.
네.
어, 왜?
얘 바디 괜찮네.
아, 진짜 뭐야?
야, 이거 안전벨트 많이 늘려야 되네, 이거.
아, 왜? 진짜?
아, 가만히 놓읍시다. 이렇게. 터치 안 했다. 다리도 이제 포박을 해야죠.
네.
예.
자기가 했나?
다리도 하고, 당겨주고. 예, 잠깐만요. 이거를 이렇게 해줄게요. 이걸 이렇게 해주고. 예. 왜냐면 환자분도 프라이버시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구급대원분들이 다 커버를 해줘야지.
네. 네.
예.
맞습니다.
응급상황이에요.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넘어지시면서 머리를 찍으셨어요.
네.
그러면 이제 잡고 이거를,
네, 쭉 누르시면은, 네, 이 상태가 이송할 수 있는 높이입니다.
아, 이 상태가, 아,
네. 네, 여기서 한 번 더 플러스를 눌러주시면, 네, 들어갈 수 있는 높이가 되세요.
예.
와우.
네.
됐다.
하지 마.
네, 이 상태로 쭉,
예. 쭉 밀면,
네, 비신 상태에서,
충격 너무 큰.
예, 또 올려요? 잡고, 올린 거 아니야?
네, 밑으로, 네. 네, 그 상태에서, 아니, 밑에 버튼을 한 번 더 누르시면은, 자, 이 상태에서,
이걸 눌러야 되나? 예. 그렇죠.
자, 네, 이렇게 앞다리가 먼저 접힙니다. 네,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상태가 되고요.
아, 네.
이 상태에서 쭉 다시 밀어 넣으시고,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정도까지 올라왔을 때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오, 이렇게 하니까 다 올라가는구나.
네, 다리가 쭉 접히세요. 네, 네,
이게 이제 쭉 밀어 넣으면 되는 거죠, 이제.
네,
밀었어. 이게 너무 오래 걸리지 않나 싶어.
응급 상황에서는 좀 오래 걸릴 수가 있죠. 기존 들 거 같은 경우에는 바로 넣었다 뺐다가 가능한데.
그러니까 개인적인 거예요. 네, 그냥 조금 개선될 필요가 있다.
네.
이런 게 자동으로 이렇게 센서 작동이 돼가지고 당기면 자동으로 쫙 펴주면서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예, 그런 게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일단 뭐 이거는 잘 봤고, 얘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앉아서 차량의 실내 뭐가 있는지 사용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일단은 차량에 지금 안에 있는 물품들이 다 원래 이제 그 옵션에 다 껴있는 겁니까?
예, 옵션 사양에 있고요. 이제 필요하신 것들만 이제 선택하셔서 구매가 가능하세요.
네. 이거 뭐 차단기가 있는데 이거 뭔가요?
전기를 사용하다 보니까 만약에 그 장비의 오작동으로 인해서 그 차단기 이제 그 쇼트가 날 수가 있어요.
네.
쇼트가 나게 되면 구급차 운영이 안 되기 때문에 차단기를 항상 설치는 해놓습니다.
네. 아, 이거는 뭐 medical suction. 석션이 그거 아닙니까? 그 위에 있는 내용을 뽑아낼 때 하는 거?
예, 맞습니다.
내가 너무 잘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게 드라마를 많이 봐서 그래. 이건 뭐예요? 이거는? 지금 이 구급차가 300km로 하고 있다고 이렇게 보여지는 건가?
<laughs> 그건 아니고요. 이게 고정용 혈압계라고 이 차량 안에 구비가 되어 있는 혈압계입니다.
네. 아, 혈압계가 어디 있어요?
아, 우와, 여기 있다.
요새는 자동으로 많이 나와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혈압을 잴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아, 지금 사용이 되는 겁니까?
지금 배터리가
아, 배터리가, 아, 예. 이런 거는 완전 기본적인 거고, 이런 거는 구급차 당연히 있어야 될 거고, 예.
음.
이게 또, 모르시는 분들은, 야, 이게 되나? 막 이렇게 해요. 뒤에 눌러줘야 돼.
아.
내 소리 들어보면 알지. 들려.
음.
가만히 있어봐.
아, 거기 왜 해?
아, 똥이.
아, 똥이야.
어?
아, 진짜.
아, 미안해. 뭐가 되는지 볼까? 아, 남자 이름들이 가득 차. 지금 머릿속에 참이슬 후레쉬가, 예, 들어있어요. 이거는 그냥 펜인가요?
어, 뭐야?
펜라이트. 뭔지 알겠어.
아, 뭔지 알아.
그렇지. 이거. 이게 이거죠, 이거. 이제 딱 눈 떠가지고. 자, 눈 떠보세요. 예, 눈 떠보세요. 예. 번 프리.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캠핑장 갔을 때 장작불에 불 피울 때 번 프리.
어, 이게 왜 있어?
어? 예, 여기 지금 만들고 몰래 캠핑장 갔다 온 거야. 이 차로.
아이.
이게 이제 화재, 화상 입은 분들 그 키트인가?
네.
아, 맞나요? 아, 대충 짚었는데 맞네.
네, 맞습니다.
안에 내용물 좀 볼게요. 이제 뭐 거즈라든지, 이제 뭐가 적신 거즈 이런 게 있겠죠, 안에.
네.
좀 이렇게 씻어내고 붙일 수 있게끔.
네네, 맞습니다.
Intubation.
조선에서 만들었네요. intubation이 뭡니까?
아, 이제 기도를 확보할 수 있는 장치를 얘기합니다.
아, 입 벌리고.
네.
아, 혹시 물에 빠지거나 했을 때,
네, 뭐 그럴 때도 그렇고 이제 기도가 막혔을 때.
축구 선수들 보면은 갑자기 막 이렇게 헤딩하다가 경합하다가 퉁 쓰러지잖아요.
네. 네네.
그때 막 혀가 말려 들어가잖아.
네.
그럴 때 이제 기도를 확보할 수 있게끔.
네네.
사용법은 모르겠습니다. 일단,
왜 나도 보여줘.
아니 뭐 기도를 확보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여기 이쪽에 보시면
아하! 이걸로 이렇게 입에 목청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그럼 확보는 되지. 왜냐면 야, 꺾여 있잖아. 이게 이렇게 넣어서 목쪽 부분에서 꺾어주는 거야. 여기서 벌리면 이제 기도 확보하는 거지. 여기서 이렇게 벌려주는 거야.
아니, 뭐야. 너무 잔인해.
기도 확보.
누가 쓰는 거야, 대체?
야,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제품도 함부로 만지면 안 되겠다. 이건 뭔가요?
이제 기도, 예, 기도 안쪽으로 집어넣는 튜브 관입니다.
이거 옷걸이 아닙니까? 그 세탁소에서 주는 옷걸이 잘라가지고 이걸 넣는다고요?
그 내용물 꺼낼 때 혹시 예, 뭐 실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갔을 수도 있고 뭐 다른 것들이 어떤 이물질이
어우.
이게 아이들이라든지 어른이 잘못 먹어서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실타래 이걸 이렇게 고리를 넣어서 이렇게 끄집어낸다고요?
들어갈지 모르니까. 네. 네. 일단 응급처치로 가능한 제품들이에요.
어우.
아, 이거는 이 회사에서 나온 거네요.
네, 맞습니다.
페루만에서 에어 스프린트.
네, 에어 스프린트.
이게 뭐죠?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공기 부목이에요. 네.
원래는 나무 막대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거 아니고 이제 공기로.
예, 공기로 주입을 해서 좀 압박하면서 고정할 수 있는 부목입니다. 열어보셔야 되는데, <laughs>
캠핑 장비 아니에요? 안에 막 텐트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장비가 지금 다 빠져 있네요. 여기 이제 요거는 가방인데 이제 구급할 수 있는, 예, 구급 활동을 할 수 있는 그 구급 장비들을 넣고 다니는 가방입니다.
네. 아, 누가 봐도 가방이죠. 네. 안에 이제 각종 약이라든지 뭐 붕대, 뭐 파스, 게보린 뭐 이런 거 다 들어있다는 거지.
네. 네. 예. 기초적인 이제 의약품이 들어가 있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 가방이 이 가방이구나.
예.
난도 그런 건줄 알았어. 심장 원래 이런 차 보면 있지 않습니까?
그 탕, 이거?
네, 지금 빠져 있네요, 그게.
충격기?
어.
예.
아, 원래는 있는 거죠?
네, 원래는 들어 있습니다.
아, 저 위에는 그거네요. 링거 걸으라고 있는 거네.
네, 맞습니다. 예. 네.
궁금한 게 이 차에는 환자를 제외한 몇 명까지 탔었습니까? 뒷자리에?
이 차량은 그 3인까지 탈 수 있습니다.
오, 세 명밖에 못 타요?
뒤쪽은.
오.
환자, 구급대원, 간호사,
네. 네. 이제 원래는 이제 3인으로 돼 있는데 이 장의자의 기준이 그 간이 환자.
네, 경미한 부상을 입은 사람, 옥시겐에 의해 산소지.
예. 네. 산소는 네네.
산소통이 여기 있어요. 이것도 아까 그 조선에서 만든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산소통이 연결돼 가지고 여기다 꼽으면은 이제 산소를 갖다 대고 숨 쉬세요, 괜찮으세요, 뚜두 뚜두 막 이렇게.
네, 맞습니다.
예. 구급차 보면 하잖아요. 어? 세면대 보면은 이제 물 내려가고 물 할 때 하는 건데 이게 왜 필요합니까, 차에?
아, 이 차량은 이제 환자가 그 구토도 하실 수가 있고, 예, 그리고 또 피도 많이 흘리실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구급차를 청소를 자주 하셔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예.
한번 이렇게 환자 그런 분이 이렇게, 맞아요.
예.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대충 씻어내는데 이제 좀 심한 경우에는 물 청소를 하셔야 돼요. 그때 물 청소를 하실 때 물이 빠져나갈 수 있는 구멍입니다.
아, 이 밑에는 그냥 바로 바닥입니까?
예, 바로 그 바닥입니다.
아, 이게 어디에 저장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땅으로.
차량 바닥으로. 네네. 예.
그러면 그 땅은 어디서 청소를 하는 거예요?
구급차를 소독할 수 있는 소독하는 데가 별도로 있으세요.
아, 구급차 청소하는 곳이.
예. 이거는 이제 휴대용으로 갖고 다니는 그 산소 소생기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야, 다 있네.
네, 이렇게 있고 안에 보시면 산소통이 있으시죠?
예. 아, 가스통 있네요. 아, 가스란다.
네, 산소통.
산소통.
네.
예. 예. 이제 메고 가서 일단 급할 때는 입에 대주고 숨 쉬세요 하면서.
네네. 네. 네.
예. 야, 진짜 어떻게 보면은 움직이는 간이 병원?
네, 맞습니다.
다 있고.
웬만한 응급치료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그거 아닙니까, 이거?
네, 수동식 인공호흡기입니다.
바람이 들어오나 봐. 바람 들어와?
와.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예요?
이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이거 뭔가요?
아, 뭔데?
아, 요거는
나도 보고 싶어!
이거 뭔가요?
그 오존 소독기라고 이제 구급차 내에 오존.
오줌 소독기요? 아, 오존 소독기.
<laughs>
편한 쉽게 이야기하자면 메르스 환자가 이 구급차 탈 수도 있잖아.
네네.
그런 것도 다 이제 공기를 정화를 해줘야 되니까.
예. 네.
구급차에 뭐 용도라든지 뭐 뒤에 있는 뭐가 있는지 이런 거 한번 봤고, 얘는 앞쪽에 가서 이 구급차 앞부분에는 뭐 별거 없겠지만 운전만 할 수 있는 게 있겠지만 뭐 쏠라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네.
같이 가시죠.
네.
예.
왜 난 누워있는데?
자, 일단 실내를 한번 봐볼 텐데 뭐 똑같습니다. 뭐 기존에 있던 쏠라티가 맞고, 이거는 없겠죠. 쏠라티에 이거하고 이거는 없겠지.
네네, 없습니다. 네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무전기 박스 같은데.
네, 맞습니다. 그 무전기를 보관할 수 있는 무전기 함이 이렇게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 아, 이제 이 무전기는 이제 누구랑 통하는 건가요?
이제 뭐 그 본부에 있는 분들하고 이제 직접.
아, 지금 환자들이고 병원으로 이송 중입니다. 뭐 이렇게.
네네. 네.
예. 그리고 여기 보통 보면은 뭐 많아요. 어? 아, 켜졌네요.
네.
<coughs> 뭐 마이크, 경찰음, 병원음, 피앙. 아, 이거는 약간 위에 그 조명인가?
네, 조명 쪽이고요.
네.
네, 이쪽이 이제 스피커 쪽.
아, 스피커 쪽, 조명 쪽.
네. 네.
이거 다 여기서 이제 장착하는 거죠.
네네.
기어봉이,
저희가 이것도 별도로 장착을 한 건데요.
네.
그 차량 세미 오토라고 이 차량은 아직 그 저희가 제작할 때에는 오토 차량이 나오질 않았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세미 오토를 장착한 차량입니다.
세미오토가 뭐예요?
이제 그 세미 오토는 그 오토랑 다르게 기어는 넣어주셔야 돼요. 하지만 이제 클러치를 안 밟고. 네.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클러치네.
네.
시동 한번 걸어봐도 됩니까?
인생 8을
네, 걸어보셔도 됩니다.
기어 중립, 브레이크 밟고, 클러치 밟고,
팝으로 살 거야. 저번 주부터 맨날 술 먹어. 촬영 끝나고 let's go.
왜 소리가 안 나죠?
지금 볼륨을 올려주시고요. 네, 전화를.
아침부터 저녁까지 잠자는 시간 빼고 다 술 먹어.
병원은 또 소리가 또 뭐 다른 거 있습니까?
아니요, 이렇게 소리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네. 마이크가 있습니까, 여기?
뭐 이렇게 많이?
예, 마이크가 여기 보시면,
와, 절대 못 도망가.
세. 지금 응급환자입니다. 차 빼세요. 2784, 2784, 차 빼세요. 라이트도 한번 이렇게 단축 all 누르면 되나요?
네, 단축 all 버튼을 누르면 그 단축 버튼이라고 해서 출동할 수 있는 장비들이 전부 다 켜지는 버튼이에요.
네.
네.
이거 키고 이제 사이렌. 이렇게.
네네.
예. 여기 한 바퀴만 돌아봐도 되나요?
네.
네. 뒤에 문 닫아야지.
완전 배 아파.
스무스하죠?
네. 운전.
환자가 불편해하지 않도록 운전은 스무스하게.
불편해!
진짜 내가 무슨 구급대원 같아.
그렇진 않아.
진짜 급하면 장난 아니지, 나도 운전.
Let's go! 오빠 달려! 와우!
저분 지금 약을 과다 복용하셔가지고 큰일 났어 지금. 자, 이렇게 오늘은 되게 특별했습니다. 우리 또 앰뷸런스 이 구급차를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오늘 상미 어땠니?
너무 재밌었어.
재밌지. 차 자빠져만 있었으니까.
<laughs> 너무 답답해, 근데.
오늘도 역시 정말 너는 꿀 빨았다. 장한 대리님 어떠셨어요? 오늘 이렇게 우리 함께 하셨는데.
예, 뭐 저희 회사 차량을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또 리뷰도 해주시고 또
네. 장한! 네.
한민관 씨 또 이렇게 뵈서 기분도 좋고, 네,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닙니다. 저희야말로. 그리고 저도 좀 신기했어요, 솔직히. 왜냐면 우리가 뭐 구급차를 탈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급차 아니 좀 궁금하긴 했었는데 보니까 신기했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되게 만족해하지 않을까. 어쨌든 저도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예, 상미 뭐 이분께 뭐 할 말 없니?
네.
그래.
너무, 너무 let's go 했어요. 너무 좋았어요.
Let's go 했다고?
네.
너무 let's go 했다고?
항상 let's go 하던 뜻에서 오늘 달리는 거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오늘 당연히 야, 너도 야, 진짜. 야, 언어 달리는 거 좋아했냐? 그래. 알겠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가 구급차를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 내 차를 좀 리뷰를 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예, 아래에 주소가 나오고 있죠. 이 주소에 이메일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채택을 해서 직접 저희가 찾아가서 차량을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어디 가시려고요?
집에 가야지.
아니요. 하나 더 있습니다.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렇게 캠핑을 외치셔갖고 한 대를 더 준비했습니다.
나 캠핑 제일 싫어해. 진짜 하는 거 아니지?
진짜.
다음 장소 이동할게요.